일치의 정치, 사랑의 예술, 하나가 되어주는 것. 안토니오 바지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은 인간적인 사랑과 달리 몇 가지 특성을 지니고 있는데 키아라 루빅은 이를 사랑의 예술이라고 불렀습니다. 지난번에는 사랑의 예술이 지니는 특성들 가운데 모든 이를 사랑하는 것과 먼저 사랑하는 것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하나가 되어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될 터인데 이는 사랑의 예술이라는 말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잘 표현해 줍니다. 키아라 루빅이 이를 설명합니다. 하나가 되어준다는 것은 상대방의 마음 안으로 가능한 한 더 깊이 들어가는 것, 그리하여 그의 문제점과 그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낮추어 그의 고통을 나누는 것입니다. 어느 모로든 상대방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상대방은 이해받고 위로받았음을 느낍니다. 자신의 무거움과 고뇌 그리고 기쁨까지도 같이 나누어주는 누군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다른 이들과 같이 느끼기 위하여 돌의 심장이 아니라 살의 심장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예술에서 가장 필요한 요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치의 도구가 됩니다. 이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 즉 모든 이의 모든 것이 되는 것, 약한 자와 함께 약해지고 고통받는 이와 함께 고통받는 것에서 영감을 받습니다. 성인은 또 기뻐하는 이와 함께 기뻐하고 우는 이와 함께 울어주라고 말합니다. 외견상으로만 보여지는 관계가 아니라 진지하고 깊이 동참하는 관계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하나가 되어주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다 라고 키아라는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하나가 되어주는 것은 우리 자신을 완전히 비울 것을 요구합니다. 즉 상대방의 삶에 전적으로 참여하여 자신 안에 상대방의 삶을 느낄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릴 줄 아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어주는 것은 예수께서 이 땅 위에 가져오신 사랑을 반영합니다. 인간이 되셔서 모든 즐거움과 고통, 감정들과 인간적인 제약으로 인한 불편들을 모두 받아들이시기까지 인간과 하나가 되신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가 되어준다는 것은 배고픔을 해결해주고 일을 찾아주고 집을 마련해주고 가르쳐주고 방문하고 참아주거나 혹은 단순히 그와 의견을 같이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평화와 빛을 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그럽고 이해관계를 따지지 않는 사랑의 결실인 일치, 그 일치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현존에서 나오는 기쁨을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들의 친구들이나 우리를 반대하는 이들, 그리고 여러 종교적 믿음과 정치적 신념을 지닌 사람들과 형제를 건설하는 데 있어 없어서는 안 될 조건이 바로 이러한 복음의 근본 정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되어주는 것은 외교적인 전략이나 양심에 따른 제반 법칙들을 준수하는 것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여기에는 인간적인 관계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키아라 루빅과 포콜라레 운동의 영신적 경험의 시작은 사랑이신 하나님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키아라는 이러한 사랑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통로는 형제라는 사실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키아라의 말입니다. 때로는 희미하고 어두운 통로를 통해 빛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분께 도달하도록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비로운 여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루는 하나님과의 일치와 이웃과 이루는 관계 사이에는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즉 형제와 하나가 되어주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과 이루는 관계 사이에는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교의 영신적 전통 안에서는 하나의 새로움입니다. 키아라는 분명하고 의미심장한 상징을 사용하면서 이를 정의합니다. 우리는 내적인 삶과 외적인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다른 하나의 꽃 피어남이고 하나는 다른 하나의 뿌리입니다. 내적인 삶은 외적인 삶으로부터 양분을 취합니다. 형제의 영혼 안으로 스며들어가는 만큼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갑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수록 형제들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느님, 나, 형제 모두가 하나의 세상, 하나의 왕국을 이룹니다. 이 세상, 이 하나님의 왕국은 손에 닿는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웃에게, 그 이웃이 개인이든 단체이든 전 국민이든 지워지는 무게를 우리가 먼저 짊어질 때마다 우리는 내적인 평화와 기쁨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